왼쪽으로. 뭐야? 벽 관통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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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시다. 동굴은 가깝네. 아, 그냥 왼쪽으로 가라고요? 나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라고 간 그런 줄 알았어요. 가깝네, 가깝네. 예, 빨리 갈게요. 물량 많아. 물량 많아, 물량 많아. 와. 아, 여기 아니야. 뱀 몸 타면 되는 거 아니야? 어디지? 반대편. 아, 길 개복잡해. 아, 길 개복잡해. 아, 뭐야? 초입이잖아. 아씨. 아씨. 어두워, 이렇게. 어두워. 꺼져. 여기죠. 여기서 일로. 아. 아. 아, 네, 아우, 깜짝이야. 내려가는 길이구나.
원숭이. 목표가 기절? 했어요. 했어. 개지랄한다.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말린 뱀감. 아, 할머니가 훔쳐오라는 게 이구나. 감처럼 붉게 물든 신령의 백사의 심포. 신령이란 토지의 신을, 심포란 신의 힘을 담는 장기이다. 생김새는 감을 빼달았으나 뱀감은 붉게 여문 신의 장기이다. 낭떠러지 계곡의 도당은 신령의 백사를 숭배하며 마른 뱀감을 신의 몸을 제사를 지냈다고 한다? 어머어머. 아, 이걸 먹으러 오는 데구나. 잠깐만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아이씨, 핸드폰 고장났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간을 두 개나 먹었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 기안 타야 되나? 으아!
우와! 비켜! 위에? 어! 길이 있네요. 색종이. 색종이 많이 주네. 어? 색종이 먹으러 오는데? 이거 이렇게 가치라고 해놓은 건 아닐 거예요. 세키로라는 게임 자체가. 어허? 뭐지? L2 막 눌러면은 어어어! 그치, L2 막 누르면 어떻게든 된다니까? <laughs> 우와! 아, 일로 이어지는구나. 아, 내가 여기를 어떻게든 간다고 헛짓거리를 했는데 여기로 이어지는구나. 일로 탈출하라고? 아, 저 뱀은 못 잡나요? 뱀 못 잡아? 나 한 마리 잡았는데 아까. 절망적인 시야다. 아, 일로 가는구나. 아, 잼 못 잡아요? 쌀 줘보자, 할머니한테. 쌀 줘보자, 쌀. 할머니 쌀 주자. 오케이. 할머니 쌀 줘봅시다. 야, 쌀 주세요, 누나.
巫女の忍びよ、ようこそ。
쌀.
巫女の忍びよ、お米が豊かに実りました。
하나, 한 번에 한 번씩.
さあ、お手を。
ああ。
豊穣を。
Thank you very much. 호로록 짭짭.
かたじけない。
お米はまた。
또 줘.
すみません。お米また。
오케이.
さようなら。あなたの。
할머니한테 주자, 할머니. 모르는 사람한테 돈이 들어왔다고요?
레그나님 말하는 거예요? 돈이 들어왔다고? 얼마? 그 조심해요. 그거 잘못 입금한 걸 수도 있어. 그러면 그 쓰잖아요? 곤란해질 수 있거든요. 그 남의 돈 하는 거라 점유이탈죄인가? 뭐 그런 거 적용되니까 잘 알아보고 확인하세요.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할머니 쌀!
蛇がきはのはおそおしおしおくおまおこ。
干し
쌀.
米だ。
おおおお、まさしく巫女様のお米。
19만 3천원? 확인해요. 그거 잘못 쓰면 안 돼. 입금자 확인하고.
ありがたや、ありがたや。
お告げを頼む。
うん、うん、うん、
입금자 안 나와요?
うん。干し柿を欲するならば、猿回し、猿を踊ら せ、食 らわせなさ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쓰지 말고 확 일단 갖고 있어요. 위험할 수도 있어. 잘못 입금하면은 은행에서 확인 조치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일단 갖고 있어요.
うん、甘しい。
쌀 맛있음?
干し柿を 欲する ならば、猿 回し、猿を踊らせ、食 らわせる。
우리 집에 쌀 10kg 있는 한 주먹 줄 수도 있음. 아, 여기서
うん。猿を踊らせるとは、一体。
설명을 하네. 설명을 하네. 이렇게 힌트를 다 주네. 비지뱅크?
おさ。
干す。
비지뱅크는 나도 모르겠는데. 비제트뱅크? 쌀 또 받아왔자. 받아놓자 쌀. 또 할머니 또 나올 수도 있어. 비제이뱅크는 뭐지? 저도 모르겠는데. 은행 이름인가? 은행이겠지? 뱅크니까. 갖고 계세요. 위험할 수도 있어. 응. 혹시 몰라. 따로 빼놔요. 어디 통장에. 쌀 줘! 어? 자네. 이러고 자네. 이불 피고 자!
あ、巫女の忍び、お待ちしていました。
아!
さあ、お米をどうぞ。
좋아요.
ああ。
北条を。
礼を言。
はい。お米は大事。しっかり噛んで食べてくださいね。
존나 아파 보이네.
すみま、お米また、また。
봐, 목소리 다르잖아. 존나 아파 보이는데?
얌얌.
巫女のお待ち。すみま、おこ、また。
아, 목소리 다르잖아.
また。
존나 아파 보이는데? 잠깐만, 이거 쌀 이벤트가 있나 보다. 쌀 이벤트. 거봐, 아파하잖아. 왜 이래?
巫女の忍び、よくおいでくださいました。
쌀이 어디서 나오길래?
どうした？
왜 아파해?
大事ありません。それより今、お米を。
어?
待て。顔色が優れぬ。ゆっくり休め。
그니까.
はい、わかりま した。
근데 여기서 쉬기만 할 텐데 왜 이렇게 아파해?
何かあるか？
え？
何か欲しいものはあるか？
와, 챙겨주네. 연민을 느꼈니?
では、
감?
柿を
나 감 있어. 감 먹었어. 선봉사에서 먹었어.
食べたいです。
선봉사에서 먹었어. 감 줄게, 감.
わかった。
감, 감, 감.
はあ、
감.
柿だ。
誠に、取ってきてくださったのですね。
食え。
먹어.
はい。いただきます。
껍질은 안 깎아 먹어? 쓸 텐데. 아닌가? 안 쓴가?
甘くて、美 味し いです。
딱딱할 텐데 잘 먹네.
そうか。
忍びよ、お手を。
어?
だが。
もう大丈夫です。お手を。
わかった。
豊かな実りを、あなたに。
쌀 되나?
礼を言います。
감을, 아, 홍시는 그냥 먹고, 그냥 생감 껍질 안 깎아 먹어요?
巫女の忍びよ。いただいた柿のおかげで、たくさん実ったようです。よければ竜院の巫女にも差し上げてください。
아, 이벤트네.
わかった。
쿠로를 위한 쌀, 변열 계승자를 손바닥에서 흘리내린 쌀, 쿠로에게 주게 포장한 것. 좋아요.
巫女の忍びよ。
그런가?
すみません。お米また。さようなら、あなたの。
아, 그 감 말고 그 있잖아. 시장에서 파는 다섯 개, 다섯 줄에 한 줄짜리, 다섯 개에 한 줄짜리 감 있잖아요. 그거 깎아 먹잖아. 그러니까 익은 거 말고 단감. 그러니까 단감. 여기 단감 준 거 아니야 지금? 단감 준 거 아니? 이거는 그냥 먹어요? 이게 그냥 먹게 생기긴 했다? 그죠?
미코한테 주자. 그래요? 보통 깎아 먹지 않나? 나는 집에서 맨날 깎아 먹어가지고. 제가 또 한 깎기 하거든요. 또 사과도 내가 잘 깎기 때문에 이렇게 착착착착착 토끼 모양으로 착착. <laughs> 하긴 껍질채 먹는 게 몸에 좋긴 하죠. 그죠? 사과는 나도 그냥 깨물어 먹긴 해. 안 깎아 먹고. 귀찮잖아. 미코님! 호로록! 호로록! 내 뒷담 아니야? 이 녀석들. 에?
戻ったか、狼よ。
멋있잖아요. 호로록.
はい。
사실 깜빡했어.
九郎様に預かり物がございます。
預かり物？
これを。
어우, 쌀.
これは米か。
코메.
はい。
오늘의 일본어 코메는 쌀입니다.
仙宝寺の巫女が九郎様にと。
そうか、それはありがたい。良き米と見える。
우리 집에 10kg 있는데 바보들.
実につやつや しておる。
噛むと甘うございます。
噛む？狼よ、米は炊いて食べた方がうまいぞ。
그치.
は。
うん。そなた、甘いものは好きか？
何でも食べまする。
나한테도 다
ならば、嫌いではないの だな。
갑자기 음식 품평회 하냐?
よし。
어?
そなたに良いものを作ってやろう。
良いものとは。
어?
<laughs> それはお楽しみじゃ。
단 거? 단 거?
いただいたお米で。
良い。
行くか、狼。
は。
단 거?
狼と調べをす。
ああ、巫女。
それか。はい。狼殿。
단 게 뭐가 있지? 쌀 또 주나? 쌀 또 주나? 쌀 이벤트는 끝인 거야? 계속 줘요? 이게 이벤트인가 보네 그냥. 감은 어디다 써? 감은 어디다 써? 무한으로 주는구나. 이건 어디다 써?
어디다 또 주겠지. 뭐 어디다 또 뭐 쓰겠죠? 일단 원숭이 잡읍시다. 원숭이. 쌀 주는 이한테 주는 거예요? 아까는 선택지가 없던데? 아, 제가 감 매니아인가 보네. 감 매니아. 특이한 감 많이 먹네. 근데 뱀 간은 감이 아니잖아. 충양경? 충양경 줬는데? 여자 사라지면? 저 원숭이 말하는 거예요? 여자? 원숭이 4마리? 여자가 사라지면 그 아까 그 여자애? 오케이. 나 원숭이 죽입시다, 쟤. 동물 아니야, 동물? 어? 아이씨. 사자 원숭이. 우와, 똥물 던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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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가만히 있어! 와! 목에 칼 꽂혀있는데? 야, 목에 너 칼 꽂혀있다, 칼! 깜빠! 도와줄게, 형이! 아, 못 도망가나 봐.
맞짱 떠야 되나봐. 아! 똥 던지지 마! 아, 정신없어. 와! 아, 미친 원숭이 새끼 정신없게 하네. 정신없이. 가만있어, 임마. 좋아요. 저 암살 될 것 같은데? 암살 될 것 같은데, 암살. 떨어지면 보니까 이 나무를 타고 가서 저 나무에서 암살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 똥, 똥, 똥. 방구, 방구, 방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짐승은 폭죽에 약하죠. 아! 덤벼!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와, 왜 이래? 가만히 있어. 형이 잘해줄게.
형이 잘해줄게. 가만히 있어. 안돼, 안돼, 안돼. 중독은 안돼. 중독은 안돼. 아, 가만히 있어. 나이스. 후! 원숭아. 아, 목, 아우. 우, 얼마나 아팠을까. 이것 때문에 난리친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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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이 페이지가 있구나. 이 페이지가 있구나. 이 페이지가 더 쉬워요? 아, 그치. 쉽다 했어. 쉽다 했어. 아, 카타시로 비싸다, 이제. 쉽다 했어. 아, 쉽다 했어, 쉽다 했어. 쉽다 했어. 와, 대가리 붙어있는 거 봐. 아까 잡았는데. 야차류. 아공이 많네. 아공 먹어. 호로록!
어디가? 아. 아이씨, 안 간다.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 가만, 가만. 와. 아이씨. 아이씨, 짜이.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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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원숭이 새끼. 가만히 안 있어, 씨. 가만히 있어, 임마. 아, 귀찮게 해. 일단 먹어. 뛰자. 뛰어, 뛰어. 뛰는 게 낫겠어.